이것도 어디서 <laughs>
더 거만한데? <laughs> 뒤로
아, 아, 옷에다 뿌리는 그 회사에서 로켓 엔진까지 만듭니까?
이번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거기에 현장 답사 인터뷰 하셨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브리핑을 또 들어볼 건데, 이번에 에어로스페이스랑 쎄트렉아이랑 전부 다 주가가 뛰었더라고요.
주가가 뛰었다 그러면 살걸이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배 계속 아프시면 돼요. <laughs> 헤럴드 경제이기 때문에 경제의 관념을 가지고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정보들 가지고 모든 거를 해야죠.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나 이제 이제부터 궁금하신 분들 지금 댓글 올 것 같은데요. 다음은 어디로 가나요?
다음은 지금 섭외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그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거는 카이하고 한화, 그래서 메이저 업체였죠. 그 메이저 업체들이 체계 통합을 하기 위해서 중소업체들의 엄청난 그 능력들을 한번 보여드릴 기회가 조만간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비행기 카이 보셨지만 전체적으로 그 안에 모든 부품을 가지고 카이의 이름으로 나가긴 하지만 그 안에 모든 게 많은 회사들이 들어와서 하는데 홍보가 안 되는 회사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국방에서 현안에서 엄청난 중요한 기술들을 가진 회사들도 많거든요. 연락 주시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한화 카이 다녀오면서 매생이가 그 우리 인터뷰 하시는 상, 상무님, 전무님 뒤쪽에서 아주 이 거만하게
거만하게 앉아 한번 얘기해봐라. 상대적으로 우리 매형, 아, 예, 왜소해요?
매형이.
매형이 왔다고요?
네.
매형이? 진짜?
네.
<laughs> 진격의 디자이너께서 우와! 이거 뭐야?
더 멋있어요. 매형이 더 크고 형이라서 그런지.
아,
이것도 어디서 <laughs>
더 거만한데? <laughs> 뒤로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우리는 미래를 보고 가자.
아... 피곤해?
<laughs> 첫 출연이라, 첫 출연이라 얘가 좀 피곤한 모양이야.
이번에 갔다 온 데는 한화죠.
네. 지난번에 카이 다녀온 거하고 한화하고 현장을 보신 느낌 차이가 어떻던가요?
농담하고 있는데 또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쑥 들어오세요. 저는 일단 창원이라는 곳을 처음 가봤습니다. 우리 카이는 저기 경남 사천에 있었죠. 갔는데 거기는 영상 십, 십이 도? 그 정도로 일단 따뜻해서 이게 한화에서 만든 엔진을 돌리고 있는 건지. 근데 이제 느낌은 제가 느낀 건데 카이하고 네, 한화하고 느낌이 약간 달라요. 카이는 제가 옛날에 사령부에서 또는 합참에서 근무하던 그런 느낌, 뭔가를 전체적으로 이끌고 가면서 좀 차분하면서도 바빠요. 그런데 한화는 야전군 느낌? 전방부대인데 뭔가 진짜 실제로 행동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몇 번 갔다 오신 상전벽해를 느끼신 우리 부사장님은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씀하신 비유도 뭐 동감을 하고, 이제 한화를 말씀드리면 뭔가 꽉 찬 알맹이 속에 딱 하나 감추고 있는 알맹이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더 강하게 들더라고요. 이제 창원을 처음 가셨는데 저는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공장을 이번이 이제 세 번째인데 중간에 텀이 한 삼, 사 년 정도씩 텀을 두고 맨 처음에 갔을 때가 삼성 테크인 시절에 갔다가, 원래 상전벽해는 카이 공장이 정말 아무것도 없는 뻘하고 뭐 이 들판에서, 예, 벌판이었죠.
아, 삼성 테크인 없었죠. 팔칠오 삼 훈련 비행장 뒤쪽에 벌판이었죠.
근데 그게 지금은 완전 공장지대로 변했는데,
아파트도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네.
근데 한화는 이제 삼성 테크인에서 뭐 한화 테크인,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이제, 예, 그 아까 꽉 찬 알맹이에 기술력이 정말 많이 발전이 되고 있구나.
주인이 바뀌었죠.
보라매님들께서 뭐 엔진 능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의심을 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질문도 많이 주셨는데, 저희가 다녀와서 그분들께 직접 말씀을 듣겠습니다라고 했던 게 이제 지난번에 인터뷰 편으로 나갔고, 저희는 이제 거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을 드릴 건데, 어, 보라매님들의 우려, 걱정 잠시 접어두셔도 되겠다라는 게 저는 결론이자 거의 마무리나 마찬가지겠습니다.
보라매님들 한화 다녀온 얘기는 대불사 그리고 엔진이 선택한 기체, 이걸로 시작합니다. 저는 이제 이미 우리 프로파일럿에서 방송이 나갔기 때문에 거기 있는 내용들 플러스해서 나가는데, 저는 정말 거기서 뻥 터졌던 게 대불사. 이 한화에 대한 얘기는 대불사로 점쳤습니다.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 근처에 있는 절 <laughs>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오늘 또 덥네요. 음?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사 대 엔진 회사들보다 왜 우리 보라매님들 질문에 우리는 엔진 언제 만들어요? 우리의 기술을 어디까지 나요? 저 회사들까지 가려면 어떻게 하는, 이미 제가 질문을 드렸었죠. 거기에 대한 대답이 대불사. 니네가 엔진을 잘 만드는 거 아는데 우리가 안 만들면 니네도 안 돼. 아, 거기서 엄청난 자신감. 제가 어, 이건 뭐지? 이 자신감은? 그거를 느꼈습니다. 근데 상당히 그 기술력까지 올라온 게 맞나요?
대불사까지 말씀을 하실 정도, 이건 너무 과도한 자신감 아니야? 질문을 하는 우리도 그런 느낌이 들 정도였는데, 공장 현장 견학도 하고 그다음에 설명해 주시는 분들 말씀을 들으면서 아, 정말 대체 불가능한 사업장이 맞겠다, 동의하고 인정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또 우리 보라매님들께서 댓글 또 국뽕이 차오른다 얘기하셨는데, 거기 가보시면 비밀의 현장이라 다 말, 말씀 못 드리는데, 지금 KFX 엔진만 얘기 잠깐 나왔는데 그거 말고 우리 해군에 쓰는 해군 엔진, 그리고 우주까지 날아가는 엔진까지 이 회사에서 다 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공장에서 만드는 엔진 종류가 어, 무인기 엔진, 그다음에 전투기의 보조동력 장치로 쓰는 에이피유, 그 두 가지는 거의 완전 국산화를 거의 이제 했다고 이렇게 봐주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헬기에 들어가는 헬기 엔진, 그리고 함정에 들어가는 터빈 엔진, 그리고 전투기 엔진, 그리고
네. 에이피유.
하늘로 우주로. <laughs>
어? 찌찌뽕? 어! 이거 뭐야? 이거 안 짰는데 이런
케이에스엘비 투라고 하는 우주발사체 칠 톤, 칠십오 톤 엔진을 만드는 현장을 보고 로켓 엔진은 사실 저도 처음 봤거든요. 아, 여기까지 무인기부터 바다, 전투기, 하늘, 우주까지.
대불사 맞네요. 아, 이런, 이런 회사입니다.
저는 우주발사체 엔진은 사오는 줄 알았거든요.
직접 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거까지 생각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KFX, 우리 부사장님께서 KFX를 너무 집중하시다 보니까 제가 고기만 이렇게 보다가 우주까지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또 시야를 넓게 해주셔가지고.
사이오 사업, 사이오 사업을 할 때 그 위성 관련되는 해외 업체를 출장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사프란이라는 업체를 출장을 갔었는데 거기서 거기서 로켓 엔진을 만드는 걸 보고 아, 정말 부러웠거든요.
사프란이요? 샤프란? 아, 옷에다 뿌리는 그 회사에서 로켓 엔진까지 만듭니까?
세 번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김종훈 부장님 또 말씀 들어보면은 우리만 만들 수 있는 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었어요.
또 하나, 와, 깜짝 놀랐습니다. 엔진이 미국을 가는데 배를 타든지 비행기를 타든지 로켓을 타든지 내 맘이야. 그게 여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우리가 미국을 가고 싶으면 예약을 엔진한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유머와 위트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자신감 있을 때 나오거든요. 그런 내용이 그 지난번 내용이었습니다. 이해를 못 하실까 봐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그 자신감이 한화 인사이드,
아, 인텔 인사이드가 아니라 한화 인사이드. 케이에프엑스의 내부의 심장, 한화 인사이드가 되는 그 얘기가 한화를 갔다 온 편에서 나온 겁니다.
민수용도 네. 납품을 하고 있고 거의 대부분의 날아다니는 또는 함정의 엔진 속에는 한화 인사이드, 그런 자부심이 굉장히 어, 정말 기분 좋은 거였고,
제가 그냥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그쪽의 핵심의 기술에 대해서 잘 모르고요. 그냥 느낀 건데 인터뷰 내용을 보, 보면 첫 번째 케이에프피, 케이에프 십육을 엔진을 처음으로 시작을 하셨다고 했거든요. 그 엔진이 프랫 휘트니 엔진이다 보니까 제 사견으로는 이 프랫 휘트니 엔진은 터빈에서 추력을 발생되는 지이 엔진과 다르게 이 압축비에서 힘을 내는 추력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압축기가 쌉니다. 그래서 주력이 압축기가 아니었나라는 갑자기 제가 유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지에서 했으면 터빈 쪽에 발전된 기술을 가져왔을 텐데 첫 번째 단계를 프랫 휘트니 거를 면허 생산을 하면서 시작된 기술이기 때문에 아마 압축기 쪽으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제가 그냥 유추한 겁니다. 아니면 할 수 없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시제품들이 많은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코어 부분까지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삼 대 엔진 업체라고 하는 비더블유, 지이, 롤스로이스에서 이제 인정한, 같이 가자라고 인정을 한, 최근에 이제 또 롤스로이스에서도 그 인증을 받았죠.
내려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보람님들께서 사 대 엔진 업체로 발돋움을 못하느냐라는 질문이 많이 있으셨고, 어, 다시 한번 이제 저희가 그 말씀을 드리면 도면만 있으면 다 만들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거기에 답이었죠.
근데 이제 도면 만드는 것도 쉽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면 설계를 하고 플래닝 한다는 것 자체.
결국은 그 설계에 대한 능력, 그리고 저는 이제 설계도를 우리가 사실 만든다고 해서 그거에 대한 이제 신뢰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국뽕으로만 간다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부분은 정말 진입 장벽이 높은 거고, 한화에서도 많은 자신감을 보여주셨지만 설계도에 대한 부분은 발전돼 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무인기하고 에이피유 엔진까지는 우리가 개발해서 갈 수 있다.
네.
하지만 어, 전투기나 그 유인기 엔진을 만드는 데는 상당한 진입 장벽이 있는 걸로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제 한화가 가야 될 마지막 게 이제 플래닝 쪽이 아닌가, 설계 쪽이 아닌가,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면 그게 국책사업, 왜냐면 그 엔진을 개발하는 게 엄청난 돈이, 자금이 필요한데 코로나십구, 코비드 십구 사태로 모든 기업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KFX 엔진을 직접 만들어서 하는 것 자체가 모험일 수가 있다. 만약에 국책사업이고 우리가 엔진을 만들자 이렇게 협의가 되고 가면 갈 수 있다. 하지만 지금 아직 기술력으로는 거기까지는 아직 가진 않았다가 저희가 확인한 팩트라고 봐야죠. 지금의 단계, 앞으로 그런 게 국책과제가 나오고 KFX, 케이에프엑스 투 차세대, 차차세대가 나오면 그때 만약에 한국산으로 가자 결정이 되면 같이 갈 수 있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어, 무인기하고 에이피유 엔진이라고 하는 게 이제 추력 만 파운드 정도까지는 지금 이제 우리가 개발이 있는 거고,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높은 추력, 그다음에 유인기 쪽으로 발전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그래서 이제 현재 사 대 업체로서 발전을 하기 위해서 지금 상태에서 현 주소는 알에스피 사업을 확대를 하고 있고, 이제 오이엠 생산 방식으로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 그래서 한화 인사이드는 잘 진행이 될 걸로 생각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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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멋진 말씀이었습니다. 한화 인사이드 코어를 생산하다 보니까 그렇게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뽕보다는 그런 일을 하시는 회사. 피디님 같이 가셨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제 이쪽 분의 분야에 대해서 원래 잘 알고 가셨나요?
저도 잘 알고 간 건 아니고요.
처음 가셨죠, 그죠?
네.
저도 처음 갔는데, 근데 그 엔진들 같이 돌아서 보셨잖아요.
네네.
뭐 로켓까지 다 보셨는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일단은 크기에 놀랐어요. 자동차 엔진 정도밖에 요만한 거밖에 못 봤는데 그렇게 엄청나게 큰 엔진이 우주로 날아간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게 거기에 좀 압박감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아,
위용? 위용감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그 사업장도 굉장히 커가지고 그것도 그런 사업장을 또 처음 가봤거든요. 사람들이 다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뭔가를 제조한다는 그런 느낌.
확실히 좀 약간 으쌰으쌰 느낌이 나죠. 그리고 야전 분위기가 나죠.
네, 네, 그 분위기가 나요.
모여서 막 하고 그죠. 예.
그런 분위기가 있는 공장이 있는 방, 반면에 사람을 못 본 공장이 있었죠.
아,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스마트 팩토리.
이 얘기가 빠지면 안 됩니다. 한화 혼자 막 돌아다녀요. 막 팔 들고 혼자 막 끼고 빼고 뭐 부품 그 프로그래밍으로 스마트 팩토리 공장인데 사람이 해야 될 거를 이십사 시간 노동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관리자 몇 명만 가지고 프로그래밍만 잘하면 로봇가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왔는데 막 뒤에서 막 돌아다녀요. 그래서 왜 무서워서 제가 도망다니고 그랬는데 저희를 영접하러 온 로봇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계속 보여주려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이 혼자 부품 넣고 작업하고 그리고 가서 시간 되면 다른 부품 싣고 와서 또 어디 가서 뭐 하고 계속 쉬지 않는 이십사 시간.
그 스마트 팩토리 공장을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소재, 원소재 스마트 창고에 있고, 또 한쪽에는 그, 그걸 절삭하고 할 수 있는 이제 도구들이 있고, 컴퓨터 프로그래밍 된 대로 소재를 갖다가 넣어주면 또 거기에 맞는 절삭 도구를 가지고 끼워서 넣어주고, 이십사 시간 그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람이 필요한 거는 중간중간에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만 확인을 하는 거고, 모든 공정이 정말로 스마트하게 컴퓨터로 다 이루어지다 보니까
매니지먼트만. 오차가 상당히, 예, 엔진 자체가 오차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큰일 난데 그거를 프로그래밍 로봇으로 하면서 그 오차를 줄인 겁니다.
신뢰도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되는.
네.
또 반면에 이제 그 마지막 공정은 또 사람이 최종 다시 한번 더 확인한, 눈으로 또 확인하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 방금 피디님 말씀하신 대로 신뢰도를 확보하는데 굉장히 큰 그 인상을 받은 그 공장이었습니다.
검수도 하고. 이 설계 능력이 결국 우리 메이저로 올라가는데 큰 목표라고 봅니다. 한화에서. 근데 꼭 갈 것 같고요. 좀 지나면. 근데 중요한 거는 항상 우리 부사장님께서 KFX 말씀하실 때도 규모 경제를 얘기를 하세요. 걸림돌이 아마 그쪽 측면이 크지 않을까. 만들 수 있냐 없냐 이런 질문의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왜 만들어야 되느냐, 만들어야 될 필요성이 있느냐의 문제를 먼저 짚고 가시면 우리 뭐 보라매님들께서 그래서 기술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보다 우리나라 전투니까 만들어, 아, 그게 아니라 전체적인 거 고려를 한다면 그런 질문들이 이제 좀 안 하실 것 같은 느낌이 좀 옵니다.
삼 대 엔진 제작사가 모든 엔진을 자기네들이 다 만드는 게 아니고 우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만드는 부품이 없으면 거기도 엔진을 못 만드는 상황인 것처럼 방금 말씀하신 대로 국방 차원에서 우리가 직접 엔진을 만들어서 우리 케이에프엑스를 만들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말씀하신 거에 이 개발 비용이 어마무시한 비용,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엔진 완전히 네.
어, 기개발돼 있는 그다음에 신뢰도가 확보돼 있는 그런 엔진을 사다 쓰는 거죠, 사실은. 어, 그, 그런 엔진을 활용을 한다 그러면 어, 개발 단가도 낮출 수 있고, 그다음에 전투기의 신뢰도 높일 수 있어서 어, 충분히 그거는 국뽕으로만 달려들 문제는 확실히 아니다라는 걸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여담인데요. 네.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 다 아세요? 가다, 가보면 카이도 그렇고 한화도 그렇고 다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를 많이 했죠. 오랜만입니다.
아니 이렇게 원래 마당발이신지 평발이신가? <laughs> 아니 제가 놀란 거 다 아세요? 와서 꾸벅꾸벅 인사를 하시는데 이거 뭐지? 다 아세요.
사업 보내는 과정에서 저는 이제 군 입장에서, 방사청일 때는 사업 관리자 입장에서, 구-, 공군에 있을 때는 이제 소요 제기자 입장에서 계속 그분들하고 교류를 하면서 완성된 아웃풋을 만들기 위한 접촉이 계속 있었죠.
아, 그 전부터 접촉이 있었군요.
네.
접촉이 중요해요.
다 보고 있다라기보다는, 그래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발전되는 이 한 단계 한 단계, 그러니까 삼, 사 년 텀으로 이렇게 지금 가게 되는데, 그게 정말 도약이 점핑이 되고 있다, jump up이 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죠.
부사님께서 이제 공본 지원 KFX 지원팀장도 하셨고 시험평가 합참에서 시험평가 부장도 하셨고 여러 가지 이제 카이도 한화도 가시면서 방문을 하셨는데 방위산업이 진행이 하면서 혹시 뭔가 아쉽다, 오픈까지는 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픈 데를 지금 살짝 찔러보시는 거죠.
역시 내공이 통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아, 카이나 이번에 이제 리뷰를 하고 있는 한화나 사실 우리 어떻게 보면 요즘에 K방역 하듯이 K방산의 사실 선두 주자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방위 산업이 정말 잘 돼야 되는 거고, 저는 이제 운용자 또는 소요 제기자 입장에서 그동안의 사업을 진행했을 때 방위 산업이 잘 돼야 되는 이유, 자주국방으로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는 그 초석이기 때문에 그래서 방위산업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군에서 사실 이 방위산업 전반 이 진행되는 전체 프로세스를 사실 해왔었기 때문에 정말 아무 문제 없이 잘 됐느냐 경험으로 봤을 때. 근데 아쉬운 부분이 사실 굉장히 좀 많이 있거든요. 예전에 방위산업 학회나 이쪽에서 뭐 책을 펴내신 분들도 이렇게 보면 우리 방위산업의 가장 뭐 여러 가지 많은 문제점 지금 해결해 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 과정이기도 하고 일부는 해결이 된 것도 있고 하지만 어, 아쉬운 문제들은 한화도 그렇고 카이도 그렇고 이 절대적인 그 수익률이라고 봐야죠. 그런 부분들이 좀 낮은, 다른 제조업에 비해서 방위산업이 좀 그 수익률이 좀 낮다.
저는
공장 가동률도 좀 낮다라는 게 이제 방위산업 현장의 이제 좀 문제.
저는 그게 조금 여태까지 저의 인식하고 다른 게 방위사업을 하면 엄청난 돈을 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보라매님들 생각도 약간 그 생각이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세금을 먹고 사는 기업들 갔는데 수익률이 이렇게 많지 않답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로 엄청난 인력들이 힘들어하고 국책으로서 진짜 기업이 사실 안 가고 싶어도 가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재브리핑 이공이일 항공산업 전망 리뷰 두 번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까지 다녀왔습니다. 가장 여기서 느낀 거는 우리나라 무기체계 플랫폼이 있어야 다른 부수적인 것도 발전이 가능하고 뭐 무장은 당연한 거고요. 그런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저희가 카이 한화를 통해서 K방산의 현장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현장감 있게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이제 리뷰 방송을 이렇게 좀 계획을 했고, 인터뷰를 해주신 그분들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K방산이 앞으로 정말 비전이 있고 잘 될 것이라는 걱정보다는 응원으로 국민들께서 좀 보라매님께서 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네. 보라매님들이 여기서 잠깐 더 궁금하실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디로 가나요?
아, 다음에는 시험평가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공군 오십이 시험평가 전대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야, 말씀 부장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객원 에디터가 돼서 이런 데를 갈 수 있을지 참 꿈에도 못했는데 우주도 한번 따라가는
우주도 한번 가실까요?
가시죠.
대기권 벗어날까요?
네.